성경이 전하는 구세주 메시아의 조건. 성경은 인류를 구원할 메시아 구세주 출현에 대하여 육하원칙에 의해 예언하고 있으며 마지막 때 참 구세주를 찾는 방법에 대하여 전하고 있다. 구세주가 출현할 민족. 창세기 49장 16절 이하에 마지막 때 인류를 심판할 메시아 구세주가 이스라엘 단지파를 통하여 나타날 것을 예언하고 있다. 그런가 하면 창세기 49장 8절 이하에 유다 지파의 후손에게는 왕의 권세를 주는데 메시아가 되는 실로가 올 때까지 왕노릇을 한다고 예언하고 있다. 이 말은 참 구세주 메시아가 출현하면 유다의 후손 예수가 왕노릇하는 시대가 끝난다는 것을 암시하고 있다. 구세주 의인이 출현하는 나라 대한민국. 이사야 41장 1절 이하에 구세주 의인이 동방 땅끝, 땅 모퉁이 나라에서 출현할 것을 예언하고 있다. 그러면서 섬들아 잠잠하라 하였으니 이 예언대로 섬나라 일본을 제외하면 동방 땅끝 모퉁이 나라는 대한민국밖에 없다. 구세주가 나타날 시점은 언제인가? 구세주가 나타날 시점에 대해서 살펴보면 창세기 1장 26절 이하에 하나님이 엿새 동안 만물과 인간을 지으시고 이래 되는 날 안식을 취했다고 했다. 베드로 후서 3장 8절에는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와 같다는 말씀이 있고 계시록 20장 6절에는 구세주가 천년 왕국을 다스린다는 말씀이 있다. 이러한 말씀에 짝을 맞추어 보면 창세 후 6천년 만에 구세주가 나타나 천년 동안 왕노릇하면서 인간 세상을 구원하고 7천년대부터 하나님이 영원한 안식을 취하신다는 의미다. 따라서 구세주 심판자는 창세 이후 6천년 만에 출현하는데 동방 땅끝, 땅 모퉁이 나라 대한민국에 살고 있을 고대 이스라엘의 단지파 민족을 통하여 인류 구원의 역사를 한다는 것이 성경 예언의 핵심이다. 구세주의 징표로 무엇을 가지고 나오는가? 구세주가 출현할 때는 반드시 하나님의 권능과 징표를 가지고 나오실 것을 성경 여러 군데 예언하고 있다. 먼저 창세기 3장 22절 이하에는 인간이 선악과를 먹고 죽게 되었듯이 생명과일을 먹으면 영생한다고 했고, 계시록 2장 7절에는 하나님의 낙원에 감추었던 생명나무 실과를 이긴 자에게 주어 먹게 하겠다고 했다. 계시록 2장 17절에는 이긴 자에게 감추었던 만나를 주고 흰 돌을 줄 터인데 받는 자 밖에는 알 자가 없다고 했다. 따라서 생명과일과 흰 돌을 받아가지고 나오시는 이긴 자가 참 구세주 메시아가 된다. 또한 호세아서 14장 5절에는 하나님이 이스라엘, 곧 이긴 자에게 이슬과 같다고 했으며 이사야 26장 19절에는 주의 이슬은 빛난 이슬이니 땅에서 죽은 자를 내어놓으리라 했다. 요엘서 2장 28절 이하에는 하나님이 말세의 남종과 여종들에게 하나님의 성신을 부어주는데 피와 불과 연기 기둥 같다고 했다. 이 말씀들을 연결하여 짝을 맞추어 보면 구세주가 가지고 나오는 생명 과일은 하나님이 주시는 피와 불과 연기 기둥같이 빛난 이슬성신이며 이슬성신을 가지고 나오는 분이 구세주라는 것이다. 구세주는 새벽별의 이름을 가지고 나오신다.
계시록 2장 28절 이하에는 하나님이 이긴 자에게 철장을 가지고 만국을 다스릴 권세를 주고 새벽 별을 준다고 했으며, 기독교 찬송가에는 구주는 산곡의 백합, 명랑한 새벽별이라고 노래하고 있다. 여기서 새벽별은 밝은 별을 의미하며 이긴 자가 밝은 별의 이름을 가지고 나올 것을 예언하고 있다. 이긴 자 구세주는 사망의 신, 마귀를 이긴 자요, 영생의 진리를 논하는 분이다. 태초 에덴 동산에 살았던 인류의 조상 하나님과 아담과 해와는 삼위일체의 신이었다. 그러나 선악과가 되는 마귀 영을 바라보는 순간 아담과 해와 마음속에 마귀 영이 들어와 사망의 신에 사로잡힌 바 되어 인간 남녀의 모습으로 변화된 것이 인간 탄생의 기원이다. 그래서 하나님은 마귀 영에 사로잡혀 죄의 인간이 되어버린 아담과 해와를 구원하기 위하여 마지막 때 인간을 지배하고 있는 사망의 신 마귀를 이긴 자 구세주를 배출하여 모든 인류를 구원하는 것이 하나님의 목적이다. 그래서 창세 후 6천년 만에 이긴 자가 출현할 때 하늘나라에 감추었던 생명과일과 만나와 이슬성신을 가지고 나와 먹게 하여 모든 사람이 성령으로 거듭나서 원래 하나님의 모습을 회복하여 영원한 안식을 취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인간의 조상은 원래 하나님의 신이었다. 성경이 유익한 것은 인간이 원래 신이요 하나님의 자녀라는 인간의 정체성을 가르쳐주고 사망의 신 마귀에 사로잡혀 죽을 수밖에 없는 인간을 메시아 구세주가 나타나 구원해줄 것을 약속하고 있기 때문이다. 곧 인간이 죽게 된 것은 원죄가 되는 선악과 때문이며 인간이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는 조건은 하늘나라에 감추어 놓았다는 생명과일을 먹을 때 가능하다. 구세주 메시아의 조건은 첫째, 원죄가 되는 사망의 신 마귀를 이기고 원래 하나님의 성령을 회복하신 이긴 자라야 한다. 둘째, 지금까지 몰랐던 하늘나라에 감추어 놓은 만나와 생명과일을 가지고 나와 먹게 하여 불사영생의 세상을 이룩하는 분이어야 한다. 셋째, 생명과일을 먹는 방법을 가르쳐 주어 성령의 하나님으로 거듭나게 하는 분이어야 한다. 구세주는 20세기 후반에 출현한다. 구세주 메시아가 출현할 우리나라에는 성경 예언과 짝이 맞는 한민족의 대예언서 격암유록이 있다. 그기에 구세진인 정도령이 20세기 후반에 출현할 것을 예언하고 있으며 조씨 성과 새벽별의 이름을 가지고 나온다고 전하고 있다. 뿐만 아니라 구세진인 정도령은 풍운조화를 마음대로 하며 감로해인을 가지고 나와 죽음으로부터 인간을 구원할 것을 예언하고 있으니 성경 예언의 말씀을 뒷받침하고 있다. 흰돌의 비밀을 알아야 구세주 이긴 자이다. 성경계시록에는 이긴 자가 흰돌을 받아가지고 나온다고 했는데 흰돌의 비밀을 아는 자라야 참 구세주 이긴 자이다. 흰돌의 비밀에 대하여 예수로부터 지금까지 누구도 말하지 못했다.
그러나 구세진인 정도령께서는 흰 돌의 숨은 뜻은 구세주가 인류 구원의 역사를 하는 장소라 했는데 그곳은 흰 돌의 의미를 가진 소사 땅이라고 밝혔다. 소사가 흰 돌이라는 것을 격암유록 계룡가에서 알아보면 계룡석백 비공주요 평사지간 진공주라. 계석백 성산진이 비산비야 백사간이 궁공십승 진인처라 공주계룡 불피처라고 예언하고 있다. 여기서 계룡의 흰돌은 공주 계룡산이 아니라 부평과 소사 땅이 진짜 공주 계룡이며 궁공십승의 진인 정도령이 역사하는 곳을 백석이라 했다. 백석은 소사와 같이 흰 돌을 뜻하며 소사의 지명을 숨겨서 예언하고 있다. 소사 역곡 지역은 산도 아니요 들도 아닌 구릉지이며 구세진인 정도령이 구원의 역사를 하시는 승리제단이 있다. 소사가 흰 돌인 이유는 소사의 뜻이 흰 소자의 모래사자이니 모래는 작은 돌이기 때문에 흰 돌의 의미를 가지고 있다. 그런가 하면 격암유록에는 하나님이 천지공사를 하는 곳을 두고 시종간야 소사지라 하여 인류 구원의 역사를 시작도 소사에서 하고 끝 맺음도 소사에서 할 것을 예언하고 있다. 또한 천붕지탁 소사립이라 하여 태초 하늘나라가 무너졌어도 소사에서 다시 일어난다고 예언하고 있다. 격암 남사고 선생과 동시대 인물인 토정 이지함 선생은 그의 저서인 기해상원일서에서 예언하기를 인중지지 역곡승지라 하여 사람이 많이 모이는 땅 역곡이 이긴 자의 땅이라 예언하고 있다. 역곡은 흰돌을 상징하는 경기도 부천시 소사구에 있으니 성경과 격암유록과 이지함 선생의 예언은 구세주 정도령이 인류 구원의 역사를 할 장소를 소사 역곡이라 예언하고 있다. 인간 자신의 정체성을 알아야 죽음에서 벗어나 구원받을 수 있다. 인간은 원숭이가 진화된 존재도 아니며 하나님이 흙으로 빚어 만든 피조물도 아니다. 사람의 조상은 원래 중성자 빛의 하나님의 신이었고 만물도 원래 빛의 존재였다. 성경 신명기 14장 1절에는 너희는 신들이며 하나님의 자녀라 했고 시편 82편 6절에도 너희는 신들이며 지존자의 아들들이라 했으며 요한일서 3장 2절에도 지금은 너희가 하나님의 자녀라 했다. 또한 요한복음 10장 35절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자를 신이라 했다. 하나님의 신은 영원전부터 존재한 중성자 빛이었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마귀신도 음양의 성질을 가진 빛이었다. 인간은 하나님의 신이 마귀신에 사로잡히면서 만물과 함께 인간 남녀의 형상을 입게 되었다. 현대 양자물리학자들은 만물을 구성하고 있는 원자가 음양의 전자로 둘러싸여 있으며 중성자 빛은 입자와 파동으로 되어 있다고 밝히고 있다. 인간은 결코 원숭이가 진화된 동물이 아니며 하나님이 흙으로 빚어 만든 피조물이 아니라 원래 삼신 하나님의 신이 사망의 신 마귀에게 사로잡히는 순간 인간으로 변화된 존재이다. 감사합니다.